아, 괜히 들었어. 아, 개찝찝해.
아, 근데 듣고 나니까 나도 하나 생각났다.
뭔데, 뭔데?
그때가 2012년이었나? 그때 어떤 사람이 신촌역 근처에 있는 공원을 지나가는데
어, 뭐야?
어떤 사람이 칼에 찔려서 쓰러져 있었다는 거야. 경찰이 도착을 했을 때 그 사람은 이미 죽어 있었대. 사망한 사람은 대학생 김 씨였대.
20살 대학생이 흉기로 심하게 찔려 숨졌는데 용의자는 16.
김 씨는 거의 40번인가 칼에 찔린 상태였고 그 뉴스에도 되게 많이 나왔었는데 기억 안 나?
범죄에 연관된 학생들이 지극히 평범했다.
소문이랑 카더라도 엄청 돌았잖아. 아무튼 진짜 충격적이었던 건 그때 CCTV에 찍힌 범인들이었어. 김 씨를 끔찍하게 살해한 범인 3명 중에 2명이 고딩이었던 거야.
와, 고딩들이 그랬다고? 미뛰었네.
어, 그니깐. 그래서 이 사건이 더 끔찍했던 거야. 그 학생들은 김 씨를 잔인하게 살해한 것도 모자라서 검거된 후엔 반성은 1도 안 했대. 에휴, 그때 경찰이 발표하길
두부, 흉부 등을 마구 찔러 피해자에게 40여 개의 다발성 자상을 입혀 살해한 후 근처 수적에 유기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일단은 사건이 이렇게 마무리되는 것처럼 보였거든? 아니, 근데 인터넷에 한 제보가 올라오면서 이 사건이 다시 주목을 받았어. 그러면서 좀 이상한 정황들이 하나둘씩 나오더라고. 그 제보자가 자기는 김 씨의 친구라면서 김 씨가 살해된 게 단순한 치정 문제가 아니라 어느 인터넷 카페에서 발생한 갈등 때문이라는 거야. 아니, 그 피해자 김 씨가 사령 카페에 빠진 여자친구를 구하려다가 살해당했대. 그 여자친구도 너무하지 않아?
야, 근데 사령 카페가 뭔데?
야, 설명할 테니까 들어봐봐. 귀신이나 유령, 그리고 마녀처럼 초자연적인 현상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데가 사령 카페야. 김씨 여자친구가 가입한 사령 카페 회원들은 사령을 불러내는 방법을 배우고 그에 대한 본인의 경험을 공유하곤 했대. 너네 혹시 오컬트라고 들어봤어? 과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이나 그에 대한 지식을 오컬트 문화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믿는 것도 오컬트 문화에 포함이 되는 거야. 이게 아마 숨겨진 것, 비밀을 의미하는 라틴어 occultus에서 유래된 말이라던데 아무튼 그동안 괴담이나 소문만 무성했던 사령 카페의 실체가 밝혀지면서 오컬트 문화에 대한 심각성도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된 거지.
증언에 따르면 김씨 여자친구가 먼저 사령 카페에 가입을 했고 김씨도 따라서 가입했대.
자기야, 방금 가입한 거 뭐야?
어? 아, 이거 사령 카페인데 여기서 사령 소환하는 법 배우면 나중에 나 지켜주는 수호신 부를 수 있대. 대박이지?
에이, 말도 안 돼.
아니, 진짜라니까? 여기 경험담이 진짜 많아.
그럼 나도 가입할게.
진짜?
그런데 아무래도 기독교인이기도 했고 카페에 올라오는 글들이 황당하다고 느낀 김씨가 사령 카페에 반감을 가지기 시작한 거지.
내가 도와줄게.
아직도 이거 하냐? 이 카페 활동 아직도 해? 귀신이 어딨어. 그만하고 나와.
귀신이 어딨냐고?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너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 카페 그냥 이상한 곳이더라. 무슨 주술이나 외우고 무슨 사령을 소환해.
이상한 곳? 그런 말 하는 자기가 더 이상해. 그런 말 하면 나 갈게.
김씨는 여자친구한테 몇 번이나 탈퇴하라고 말을 했거든? 근데 여자친구가 싫다 그러면서 두 사람의 사이는 더 나빠졌지 뭐. 김씨 여자친구는 사령 카페에서 자기를 이게 내 입으로 말하기도 진짜 오글거리는데 악령계의 인증을 받은 진짜 마녀라고 하면서 활발히 활동했대.
뭐 하는 거야?
아니, 오빠야말로 지금 뭐 하는 거야? 남의 폰을 왜 뺏어가? 빨리 줘.
아직도 이 카페 활동하냐? 그만 좀 해요. 여기 무슨 사령소굴이야? 진짜 걱정된다.
뭐 사령속을? 오빠, 난 진짜 오빠야말로 걱정돼. 오빠 진짜 사령님한테 벌 받는다니까?
김씨 여자친구는 자기 말을 믿어주지도 않고 계속 사령 카페에서 탈퇴하라고만 강요하는 남자친구한테 실망하기 시작했고 그러면 그럴수록 사령 카페에 더 빠지기 시작했어. 왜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지잖아.
아, 진짜 짜증나. 나 저번에 남자친구 또 뭐라고 했는지 알아?
뭐라고 했는데?
아, 또 탈퇴하라고 했지?
탈퇴만이 아니라 이번에는 우리 보고 사령소굴이라고 했어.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김씨랑 사령 카페 회원들 간의 사이가 엄청 나빠졌지. 아무래도 김씨 여자친구가 하는 말만 들은 회원들은 김씨를 싫어할 수밖에 없잖아. 김씨는 여자친구를 탈퇴시키려고 여자친구랑 친하게 지내던 다른 회원 한 명인 이군한테 계속해서 경고를 보냈는데 결국엔 크게 다투게 된 거야. 아무튼 이군하고 그렇게 온라인에서 싸우고 난 후에 김씨는 자기가 너무 심했다고 느꼈나 봐. 그래서 이군하고 직접 만나서 화해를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결국 이 둘은 만나기로 해. 김씨는 화해의 의미로 선물까지 사들고 갔거든? 그래서 카페 회원들하고 만나서 공원으로 갔지.
그런데 이 씨가 가방에서 꺼낸 건 선물이 아니었어. 이들에게 만남의 목적은 화해가 아니었던 거야. 가해자들은 김 씨를 죽일 때 사용할 칼이랑 끈을 챙겨서 갔고 한 명한테는 망을 보라고 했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완전 계획범죄였던 거지. 가해자들이 말하기론 김 씨를 죽여버리고 싶다는 김 씨 여자친구의 말을 듣고 직접 해결해주러 간 거래.
야, 근데 그걸 진짜 진심으로 들은 거야?
나야 모르지 뭐. 제보엔 그렇게 쓰여 있었대. 더 말도 안 되는 건 김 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던, 그러니까 김 씨에 대해서 듣도 보도 못한 사람까지 살인에 가담했다는 거야. 처음엔 다들 치정 때문에 일어난 살인사건이라고 생각했지. 나중에 영혼을 불러낼 수 있다고 믿는 10대들의 잔혹한 살인이란 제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이 사건은 여전히 미스테리로 남아있어.
와, 대박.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야, 근데 그게 사실이면 피해자 너무 불쌍한데?
근데 제보글이 어떻든 간에 일단 가해자들이 진짜 잘못했어. 근데 걔네 아까 고딩이라 했는데 솜방망이 처벌받는 거 아니겠지?
음. 야, 다시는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야, 나도 연대에서 일어난 사건 하나 아는데 들어볼려?
오케이.
좋아.